원래 이제 이런 행마가 원래 없었어요. 근데 여러분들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자, 귀마 대 귀마장기예요. 어우, 좋아요. 잘 두시는 분이네요. 졸쓰고 병쓸고 초를 잡았으니까 아마도 신포진 두실 것 같고 같이 신포진 응수해 볼게요. 중앙조를 먼저 열태고 귀마 진출. 상 나오면 중앙병 좌포진. 가장 단단한 포진으로, 또한 가장 요즘에 유행하는 포진으로 가겠습니다. 중앙병 좌포진, 귀마 진출하면 상진출, 진출하고. 자, 차가 한 칸 들어섰다라는 것은 오선은 못 나옵니다. 근데 여기 상위 병을 치고 차장군은 부를 수 있어요. 우진이 뚫릴 수 있기 때문에 지금 궁을 미리 왼쪽으로 틀어놓을게요. 오선은 어차피 못 나오니까 한 박자 두 박자 이런 자리로 와서 좌변을 공략할 수 없기 때문에 좌측으로 그냥 삐뚤궁을 해도 됩니다. 응? 야, 이수 둘 수 있어요. 이수가 둘 수 있어요. 이게 원래 이제 이런 행마가 원래 없었어요. 근데 여러분들 천구백구십구 년도인가 구십팔 년도 구십구 년도에 이제 장기도사 프로그램이 나오고 나서 그리고 나서 이런 수가 좀 등장을 했던 것 같아요. 그전에는 제가 이런 수를 못 봤었거든요. 그래서 저도 이게 기억이 나요. 왜 그 당시에 아니 차 들어서고 이거 뭐야? 이랬던 기억이 납니다. 이 수가 그래요. 그런 수였어요. 이 수의 유래가 좀 그래요. 하포에서 병 쓸어서 대차할 준비해주고 수비적으로 조금 방향 전환하셨죠. 그러니까 장기를 좀 단단하게 두신다는 분 같아요. 음, 좋아요. 아, 구이마가 귀마 이십이 년, 귀마만 한 이십이 년 두신 분인가 봐요. 대차 잡고 뭐 사 닫는 정도? 사 띄우고 이게 이제 천천히 여기 압박한다는 뜻이죠. 합졸하면서 삼합졸 만들면서 우진에 한에서 양병이기 때문에 삼합졸로 둔다라는 거예요. 밀어전투를 붙일 수 있단 말이에요. 그렇죠. 좋아, 일단 면포 안착하고 귀포를 안착하면은 밀 거란 말이에요. 근데 어찌됐건 간에 안착은 하긴 해야 돼요. 미는 수가 있는데 안착하고 밀 때 이제 포가 넘을 수가 있겠죠. 궁을 내려 이제 내릴 수가 있겠죠. 궁을. 자, 조를 띄웠는데 이게 중포, 이게 농포전, 포를 오선에 넘겨서 한 박자 두 박자 뭐 하포로 내려가는 좌진 포를 활용을 할지 단순하게 살을 닫을지 좀 보겠습니다. 저희 뭐 이동한다라는 건가요? 일단은 귀포로 안착을 하고 포가 상을 잡으면 면포로 가둬도 상관이 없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는 신경 안 씁니다. 자, 이거 잡나 안 잡나 한번 볼까요? 이게 잡을 수도 있거든요. 잡으면요 가둘 수 있는데 그때 졸 밀어서 한 찾기를 차단시킬 수 있어요. 그래서 잡는 수를 선택할 수도 있어요. 이건 좀 선택입니다. 근데 웬만해선 좀 잡기가 어려운 부분이에요. 그러네요. 상을 잡을지 말지 장구를 하는 것 같아요. 단순하게 궁단속할 수도 있어요. 이거 안 잡고. 아, 이 뭐야, 잡았어요? 아, 난 이거 떡밥인데 지금 상대가 잡았다라는 것은 이거는 무조건 수읽기에서 지금 서로 서로 다른 같은 형태를 그, 그리더라도 서로 다른 판단을 하고 있다라는 약간 수읽기 충돌인데, 넘기면 졸치미로 올릴 것 같아요. 올리겠죠, 분명히. 그렇죠. 자, 빠지고 조리병을 잡고 들어오겠죠. 조리병을 잡으면 일단은 병이조를 잡고 차가병을 잡으면 삼선까지 하면 들어서는 수 이런 수 있죠. 상장 나올 수 있죠. 사선까지 상장을 막으면서 사선을 가면은 귀마가 나오나요? 잠깐만요. 수읽기 좀 할게요. 좋아, 사선. 자, 포는 일단 죽었습니다. 귀마가 올라설 수도 있는데 여기 좌진졸도 좀 안 좋죠. 상이 뛰어들어올 가능성이 상당히 높아 보여요. 일단 묶어두지 않을까. 응? 들어와서 포를 묶어놓고 귀마가 나올 생각을 하지 않을까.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이분 장기 스타일이 좀 그런 것 같아요. 이게 일단은 상을 잡으면서 선수를 유지해 간다라는 거거든요. 그렇죠? 잡으면은 마가 올라서겠죠. 빠진다. 마가포를 잡는다. 마가마를 잡는다. 좋지 않네요. 여기? 이런 것도 좋지 않아요. 만약에 포가조를 치면은 마가포를 잡습니다. 마가마를 잡으면요, 이게 묶여있는 거거든요. 귀 이상이 나올 거예요. 왜냐면 다음 수에 졸 밀면은 마가 죽으니까. 자, 그래서 결국 이게 마가포 잡고 여기서 마포된 되더라도 병을 당겨서 말을 지켜줘야 될 것 같아요. 아, 잠깐. 음. 좋아, 치고 가겠습니다. 마가포를 잡고 마가마를 잡고 상이 빠졌을 때 마가 다시 돌아올 수 있도록 마벽을 좀 뚫어 놓을게요. 이분은 보니까 연구를 좀 많이 하신 분 같아요. 장기가 좀 그래요. 자, 마가포를 잡겠죠? 잡고 지금 점오 리드인데, 자, 포가조를 치면은 상이 나오겠죠. 그때 이제 상밭에 있는 궁을 내려서 일단은 졸이 밀고 올라왔을 때 귀마가 후퇴할 준비를 해줘야 돼요. 여기까지는 잡아줘야 됩니다. 거의 상이 무조건 나올 텐데 궁을 빠르게 내려서 상밭에 노출되어 있는 궁 내려주고. 자, 막 나오나 기물? 아, 그러네요. 뛰는 기물 막 나온다라는 뜻인데, 자, 귀마로 귀환하고 들어오죠. 돌아와주고. 상벽을 이제 뭐 열어놓겠죠. 아마도 때릴 수 있기 때문에 당기고 뭐 밀고 요 정도 예상해 봅니다. 당기고 때린다라는 수 걸고 가지 않을까 하는데 볼게요. 아, 그냥 마대. 이거는 자, 안 할 이유가 없죠. 나중에 뭐 상 뜨는 수가 이제 요런 걸 좀 하나 보고 가는 것 같아요. 제 생각엔 그런 것 같고. 자, 상이 뜨면 이제 병을 당길 수가 없습니다. 마가 이탈되면 포다리가 끊기죠. 음, 불편하네. 자, 다음 주에 상이 뜬다라는 건데, 그럼 마가 이탈하면 포다리가 끊긴다. 자, 뜬다 뜬다 뜬다. 좋아요. 한 칸 빠져놓고 뜰 가능성 상당히 높아요. 살을 내리면 상이 뜬다. 아, 마가 좀 불편하네. 자, 그냥 말을 내리고 상이 떴을 때 이 선수로 말을 마가 걸리지 않도록 둘게요. 자, 차가 지키느냐, 차가 예컨대 삼선을 가서 같이 포를 달라고 하느냐, 뭐 여러 가지 선택할 수 있죠. 삼선을 붙으면 살을 닫는다. 차장을 치면 올라오는데 여기 포장이 안 되죠. 음, 일단은 지키고 가겠습니다. 좋아요. 지키고. 지키고 살을 들지 않고 차가 붙어야죠. 그리고 빠르게 넘어와야 될 것 같아요. 음. 자, 귀로 붙어주고 조리 걸렸으니까 응수가 나와줘야 됩니다. 응수 안 나오면 차가 졸 먹고 돌진이에요. 이 포 줍니다. 상 잡고 도도 영 점 오 점 리드인데 삼 병 살았으니까 그냥 기물 정리해도 돼요. 그렇게. 응? 준다고?
자, 일단 넘어주고. 음흠. 자, 하포하겠습니다. 일단 졸이 걸렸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는 이제 지금은 응수가 나와 줘야 되지 않을까 싶은데, 그렇죠? 이게 당기 안으로 분명히 당기거든요. 졸을. 차장을 치고 묶어버릴게요. 상차를. 궁이 피할, 아니 궁이 못 피하지. 살을 닫을, 어느 쪽 살을 닫을지 보고 묶어. 자, 상대는 졸들이 밀고 올라올 것이고 저는 살을 일단 좌측으로 빼고 마가 귀마로 올라서면서 상을 위협해야 됩니다. 한 박자 두 박자 올라서면 이 상이 죽었죠. 지금 밀 수 있네요. 밀 수 있나요? 마가 올라서면 옆으로 당겨서 지킨다. 뭐 그런 정도 생각할 수 있네요. 그렇죠. 뭐 안 지킬 수가 없고 지켜주고. 자, 뭐 지금 여기 일단 상차 묶어놨기 때문에 특별한 응수를 안 할게요. 그냥 병 띄우고 들어오지 마. 명 막으면서 졸 한번 걸어주고. 졸 먹고 선장군이니까 가능합니다. 올라가겠습니다. 자, 아직도 일단 차상이 다 부동이에요. 부동. 그렇죠. 들어서면서 풀리나요? 들어서면서 여기 외통수 보면서 상을, 상이 풀릴 수가 있네요. 사 닫아주고. 음, 아니요. 우측사를 닫아서 마가 견마로 빠질 계획입니다. 자, 응수가 안 나오면 상이 마 때리면서 대차가 되기 때문에 마 하나 공짜죠. 반드시 마를 피해줘야만 되고요. 원래 이거 봐라. 지금은 기물 정리해야 돼요. 차가 이탈을 할 수 있는데 지금은 마가 튀어나와서 마가 조를 그냥 친다. 이렇게 기물 정리 그냥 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이 점 오 점 리드하니까 마와 상조 교환하면 괜찮아요.
네, 이렇게 마무리할게요. 자, 아까 그 장면 잠깐 볼까요? 포장 치는 장면. 마가 여기 궁성에 있을 때 차가 빠지고, 여기서 만약에 이렇게 포장 칠 수 있긴 있다고 생각해요. 포장을 치면은 이게 마가 차를 잡으니까 사가포를 잡겠죠. 그럼 차가 살을 먹고 장군 칠 때 이렇게 막으면은, 응? 자, 이렇게 막는다면 이렇게 잡을 수도 있긴 있네요. 잡고 대신 살을 잡겠죠. 포를 잡으면 같이 살을 잡겠죠. 이러면 그대로인 것 같고, 살을 잡으면 이런 장면이 나오죠. 이건 좀 이렇게 둘 수도 있죠. 이런 장면이 좀 기물 정리가 되는 장면이 나오긴 나오네요. 그렇죠. 잡고 막을 때 포 잡, 포를 잡으면 그냥 차가 살을 잡고, 이제 차가 뭐 피해줘야겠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여기 이게 좀 안 좋죠. 이게 가운데 들어올 수가 없으니까 상이 이렇게 나올 게 분명하거든요. 사선 들어오려고. 이런 운영은 좀 별로 같아요. 그렇죠. 자, 넘어가겠습니다.